안녕하십니까, 침제입니다. 추석 때 좀 많이 처묵처묵했는지 얼굴이 부었습니다. 명절은 참 휴일이라기보다는 해야 할 일이 많은 그런 미션을 해야 하는 그런 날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변연계를 조절하는 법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뇌는 뇌간, 변연계, 신피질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뇌간은 파충류의 뇌입니다. 그냥 우리의 어떤 몸에 일어나는 화학 반응이나 몸의 여러 가지 어떤 생리적 반응들을 만들어내는 뇌고요. 변연계는 포유류 뇌라고 하는데 강아지 뇌라고 하겠습니다. 동물의 뇌입니다. 말하자면 아주 단순한 사고, 직관적인 그런 생각, 그리고 우리의 감정, 여러 가지 기쁨, 슬픔, 즐거움, 두려움, 공포, 그리고 아주 기본적인 판단에 관한 그런 것들이 변연계에 해당되고요. 신피질은 우리의 어떤 고차원적인 사고, 고차원적인 판단, 상황에 대한 복합적인 이해, 이 사람에게만 있는, 사람에게만 주로 작용하는 뇌가 바로 신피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삶에서 우리가 많이 영향을 받는 게 변연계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운전할 때 우리는 운전의 본연의 목적은 우리가 안전하게 운전을 해서 우리 목표 지점, 말하자면 집으로까지 안전하게 무사히 도착하는 것이 운전의 목표인데, 그게 우리 신피질이 생각하는 운전의 어떤 그런 합리적인 목표거든요. 그런데 우리 변연계는 운전을 할 때 속도를 내고 상대방과 경쟁하고 상대방이 나에게 조금 불편하게 했을 때 그 사람과 거의 싸우듯이 어떤 주행을 하는 그런 것도 우리 변연계 역할입니다. 역할이라기보다는 이 변연계의 본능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운전할 때 보통 보면 변연계에 휘둘려 가지고 운전이 거의 싸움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마트에 갔을 때 어떤 물건을 살 때 충동구매도 말하자면 변연계의 작용입니다. 어떤 물건에 대해서 그게 꼭 필요한 것도 아닌데 아주 옆에 구슬리는 아주 달콤한 말로 구슬릴 때 변연계는 아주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하고 그냥 사버립니다. 사버리거나 집에 와서 다시 생각해보면 신피질의 어떤 판단과 신피질의 어떤 새로운 평가를 받게 되면 아, 이 물건이 필요도 없는데 왜 샀을까 하는 후회를 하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보면은 변연계의 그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데 우리가 사실 살아갈 때 우리 신피질적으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는 또 다음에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